Take it bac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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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take it back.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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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첫 번째 게임은 아리와 사계절의 비밀입니다. 계절을 바꾸는 힘을 지닌 주인공이 되어 망가진 계절을 복원하는 내용을 그렸다고 하는데요. 알 수 없는 커다란 힘이 발디디류 계절을 망가뜨린 후 주인공은 이 현상의 원인을 찾기 위해 떠나게 됩니다. 다양한 액션과 퍼즐들, TV, 3D, 만화 같은 그런 동양적인 그래픽이 특징인데요. 영상만 보면 다양한 재미를 줄 것으로 보이네요. 다음은 제노블레이드 크로니클스 2입니다. 닌텐도의 대표 RPG가 한국어 버전으로 다시 발매가 되는데요. 2017년에 발매가 되었지만 그 당시에는 한국어가 포함이 안 돼 있어서 많이 아쉬웠는데요. 주인공인 렉스가 의문의 소녀 호무라와 함께 전설상의 낙원을 찾아 모험을 떠난다는 줄거리고요. 동료를 교체해가면서 싸우는 전략적인 전투 시스템이 특징입니다. 이렇게 스위치로 할 수 있는 RPG가 또 늘었네요.
Wild Roar! Healing Halo!
다음은 NBA 2K21입니다. 사실적이고 훌륭한 그래픽과 게임 시스템, 다양한 모드로 최고의 농구 게임이죠. 다만 조작에 익숙해지기 쉽지가 않아서 진입장벽이 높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또한 로딩 시간이 길다는 것도 단점으로 지적되었었는데요. 이번 작품에서는 모든 부분에서 발전되었지만 전작의 단점들을 보완이 되었을까 하는 부분들이 관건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WWE 2K 배틀그라운드입니다. 70명이 넘는 과거와 현재의 WWE 슈퍼스타들을 이용해 화려한 레슬링 기반 격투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캠페인 모드를 통해 스토리를 즐길 수 있고요. 4명과 함께 플레이도 가능하고 온라인까지 가능합니다. 또한 가장 특징적인 배틀그라운드 모드가 있는데요. 4명의 플레이어가 즐기는 도중에 다른 4명이 또 밖에서 난입해서 생존해야 하는 모드입니다. 정말 정신없겠네요. 다음은 던그리드입니다. 국산 인디게임 개발팀의 로그라이크 액션게임이 스위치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횡스크롤 액션게임으로 좋은 반응으로 3월 국내 스팀 게임 판매량 전체 2위를 달성하기도 했는데요. 복고풍을 느낄 수 있는 픽셀 그래픽과 화려한 연출, 정신없는 전투까지 로그라이크를 처음 하시는 분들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한번 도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은 PGA TOUR 2K21입니다. 공식 라이선스를 받은 골프 시뮬레이션 게임인데요. PGA 투어 코스 15개의 라이선스를 확보하였고 훌륭한 인물 그래픽과 사실적인 플레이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플레이 화면에서 관중들 모습이 많이 어색해 보이긴 하는데요. 어쨌든 해설도 들어가 있고 몇 없는 괜찮은 골프 게임이기 때문에 해당 스포츠를 좋아하신다면 무조건 필구 아닐까요?
마지막은 Nevaeh입니다. 어둠에 삼켜진 마을에 빛을 되찾기 위한 소녀의 이야기를 그린 게임입니다. 어둠과 빛을 주제로 다룬 게임만큼 각종 맵에 숨어있는 트랩들과 다양한 적들을 상대하며 나아가야 하는데요. 주인공과 같이 다니는 빛나는 나비를 활용해 맵의 퍼즐을 풀거나 게임을 전개해 나갑니다. 머리를 쓰면서 컨트롤까지 신경 써야 하겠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게임을 좋아하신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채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항상 건강하시고요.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고 매일매일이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